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테드입니다. 업데이트가 되자마자 뭔가 좀 많이 생겼다 그래서 빠르게 접속했습니다. 아, 시즌 트로피를 모아서 트로피 상자를 업그레이드 하세요 라고 트로피 상자가 등장을 했습니다. 요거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가 키포인트만 한 줄 요약해 드릴게요. 지금 가장 높은 등급의 3000개를 얻으려면 짜잔! 여기 트로피가 지금 바뀌었는데 지금 켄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1249점이잖아요. 그럼 1000을 제외하고 249점이 지금 시즌 트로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위쪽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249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총 3000개를 채워야 가장 좋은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요게 키포인트입니다. 이거 헷갈려 하시면 안 돼요. 쉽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맥시멈 티어로 되어 있는 것도 나와 있고, 기존에 제가 작업을 안 했던 brawler들은 요렇게 뭐 46랭크, 티어 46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맥시멈 티어가 1000점이기 때문에 1000점까지만 되는 거죠. 즉 30랭크, 35랭크는 이제 역사 속으로, 추억 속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뭐 많은 걸 주는데요. 레거시 랭크 35랭크 brawler 보유에 대한 새로운 핀 선물! 아, 이거구나. 이건가? 아, 맞네. 이거네. 그리고 30 brawler 보유에 대한 스프레이 선물. 요거네요. 브롤스타즈 스킨 선물. 와우. 불, 타라, 에드거, 재키, 샌디, 비비. 요렇게. 아래쪽은 아, 아이콘 선물. 와, 이거 진짜 빼먹지 않고 이걸 다 주는구나. 이렇게 보면 또 대단하긴 해요 진짜. 오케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이건 또 뭐죠? 어우, 시다봉, 어우, 엄청 많이 줘요. 로사 그롬, 로사 그롬, 로사 그롬, 로사 그롬, 리코, 제시. 자, 오케이, 확인했고 상점에 또 야무진 게 떴다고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은 상점 전에 천사 악마는 9일 뒤에 나오는 걸로 예상이 되고요. 아, 이게 뭐야? 핀 선물? 악마 고서, 파멸의 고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에서 말씀드렸던 데드 상자가 나왔구나. 일단 무료 못 참으니까 두 개 한번 까보죠. 뭘 주려나? 9개? 아, 보살이 너무, 이 뭐야? 스프레이 미쳤고, 유령 귀엽고, 따봉 나이스. 아, 무료니까 괜찮아요. 보상이 좀 창렬인데? 골드 다 합해서 200골드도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기분 탓인가? 오케이, 오케이. 너무 짜게 준다 이거. 불 들어왔는데요? 불이 왜 들어오지? 나올 게 있나? 어? 이거 개싸잖아. 이거 29보석인가 그런데. <laughs> 스프레이 이거 좋은데요. 요렇게 주는구나. 아, 그 다음에는 보석으로 까는 거고. 이거 뭐야? 시즌 스킨 팸. 와우, 이거 안 살 수가 없죠? 일단 사고 테스트.
이미지는 바뀌지 않는 것 같은데 요거 살짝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언데드 팸이 나왔구나. 그리고 시즌 스킨 부엉부엉 셸리 할인합니다. 아, 요런 식으로 약간 묘지를 들고 다니네요. 일반 평타는? 와, 눈하고 뼈 나간다. <laughs> 무섭네, 무서워. 궁극기는 묘지인가요? 그런 거 설치하는 것 같은 느낌인데, 참고로 팸이 안타깝게 요즘 메타에 안 맞아가지고 거의 안 쓰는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핫존 같은 데서는 간혹 쓰는데 그마저도 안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킨은 이 정도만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 자, 추가적으로 상자에서 뭐가 나오는지 제가 까볼 텐데 지금 본 계정은 솔직히 재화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두 번째랑 세 번째 계정을 좀 밀고 있는데 계정을 교체해서 까보는 걸로 Let's go! 자, 오케이. 무료 상자부터 요거 다 까볼게요. 마지막 것까지 쭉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가 좀 많이 뜨더라고요. 19개? 스크린샷 지렸고 쭉쭉 까보죠. 불이, 와, 이것도 나와요? 이거 개이득인데? 오!
Rosa is my name, botany's my game.
야, 이거 브롤로인 스킨 다 나와 지금. 미쳤어. 개의장가? 아니, 피는 필요 없는데? 어? 야, 이래서 19개구나. 아이씨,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진짜. 이거 사기 아니냐고, 사기. <laughs> 진짜. 아니, 저걸 여기다 끼워놓으면 어떡해. 19개 떠서 깜짝 놀랐네 진짜. 아씨. 그래, 이게 정상이지. 뭐 안 주겠죠 스킨? 빠르게 패스. 스프레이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 옛날 건데 지금 나오네. 이거 봐, 골드를 너무 짜게 줘서 다 합치면은 200, 300 정도 넘는 것 같은데요. 오케이, 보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9개 쭉쭉 한번 가보자고. 일단 저는 골드가 많이 필요해서 골드가 나오면 좋긴 합니다. 골드가 제일 좋아 나는. 하이퍼차지랑 골드 요렇게. 과연 과연 4, 3, 따봉. 호박 귀엽다 이거. 스프레이 또 나왔어. 크레딧 200개. 요렇게 나왔고, 다음 거 이어서 5개인가요? 5개? 쭉쭉 가보자고. 12골드는 너무한 거 아니야 방금? 잘못 봤나? 4. 따봉 방금 나왔는데 뭐지? 또 나오네? 스프레이 열차 완성했고, 따봉 유령 귀엽고 확인됐습니다. 이게 블링이 지금 안 나오는군요. 아예 안 나오는데? 코인만 나옵니다. 핀 이거 호박 귀엽고, 이거 귀엽다 이거. 하이하는 거. 아, 상자 바뀌는 거. 오케이. 골드랑 확인했고, 다음. 불이 들어오네? 와우, 이거 필요한데? 이거 뱀의 초원 같은 데서 좋거든요?
생각보다 그래도 나온다? 막 엄청 안 나오지 않나? 이게 지금 부계정이라서 그런가봐요? 테드 상자라 일단 제가 미리 까서 여러분들을 깔 가치가 있는지 효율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빠르게 영상을 준비해보도록 하는데, 일단 골드를 많이 줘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면 브롤스타즈에서 골드 모으기가 진짜 제일 힘들어요. 제가 요즘에 세 번째 부계정도 키우고 있는데 골드 달려가지고 경쟁전에서 브롤로 레벨을 못 올리겠어. 이거 귀엽다. 어? 이거 뭐죠? 박쥐. 오케이 오케이. 뭐가 안 나올 것 같은데 뭐가 끊임없이 계속 나온다? 요거 10개 마지막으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비싼 것 같은데. 아, 마지막에 블링이 나오고 또 불 들어왔어요. 와우! 이건 진짜 개이득! 개싸비득! 5,000 골드가 그냥 떨어졌어. 와, 하나만 더. <laughs> 이건 물인가? <laughs> 이것도 귀엽다. 할로윈 전체적으로 귀엽네. 약간 병 마시면서 귀여운? 약간 제 스타일에 가깝네요. 하이퍼차지가 뜬단 말이야? 대박스. 불 또 들어왔어요. 세컨. 아니, 구리긴 한데 얘가 나오면은 다음에 하이퍼차지 뽑을 때 얘는 제외되고 나오니까 더 좋게 나올 수 있다는 거야. 액대 많은 거야, 액대 많은 거. 이거 뭐야, 마지막 거는? 하트인가요? 하트인 거 같은데? 다음! 와, 이거 데드 상자 개이득인데 이거? 아니, 잘 나와 지금. 뭐가 엄청. 거미도 있네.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커엽네요. 크레딧. 고루고루 나오는데 골드가 메인 기본이고 XP doubler가 이제 베이스네요. 코인이랑. 블링은 아까 안 나왔는데 마지막 거 10개 까니까 잘 나오는 느낌? 갑자기 잘 나오네 블링이. 불 또 들어왔어. 또? 아, 까비. 와, 나이스! 언데드 비비. 좀비비는 못 참지. 좀비비도 괜찮아. 스킨 많이 떴는데 나 지금 보니까 한 3, 4개 뜨지 않았나요? 하차 2개랑. 이거 지금 보석 쓴 거에 비해선 스킨이랑 하차에다가 골드 생각하면은 그래도 500개? 아, 달 명상에서 저의 부계 정도. 화성인가? 화성에 들어갔습니다. 다음! 11개면 불 들어오는데요. 한 3, 4에서 들어오려나? 아, 역시 들어오죠? 와, 검표원. 오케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 순간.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아니, 하나 깔 때마다 나와, 뭐가. 이렇게 해자였나? 기존의 메가 상자보다 데드 상자가 엄청나게 코인이 몰빵이라서 그런가 잘 나오는 느낌? 기분 탓인가? 한두 개 남은 것 같습니다. 이거 까보고 마무리 지어볼게요. 200, 200. 뭐야, 블링만 왜 이렇게 나와? 나 코인 줘! 어? 블링 필요 없어. 아, 이거 망했다. 제가 봤을 때 유일하게 망한 거. 블링만 800개.
하차가 나오긴 하는구나. 하차 하나만 더 제발. 아, 다 나왔나 보다. 지금 핀이랑 스프레이 같은 거는 지금 다 나온 것처럼 보여요. 더 이상 안 나오죠? 왜 계속 있냐? 이게 뭐 찐막인가? 295, 200, 270. 마지막 불 들어왔네. 아, 이건 별론데. 오케이. 안 나온 거보다 나와. 어차피 저거 스타파워가 2000골드라서 나오면 무조건 좋습니다. 끝났나요? 여기까지. 나머지는 할로윈 스킨인 것 같고, 아까 요거는 보여드렸고, 요렇게. 자, 그래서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지금 데드 상자였나요? 오픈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까면서 어떤 게 나오는지, 효율이 어떤지 간략하게 좀 보여봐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까보시기 바라겠고, 무료도 2개 주니까 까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 내일 영상에서 업데이트가 뭐가 상세하게 바뀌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패스!